네, 여기는 뉴질랜드의 수도 웰링턴에 왔습니다. 너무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제가 숙소를 시내 근처에다가 잡았는데 내가 볼 땐 여기 버스가 없을 것 같아, 주변에. 어떡하지? 오, 추워. 왜 이렇게 더 추운 것 같아? 와, 너무 춥다. 춥구나. 차가 없냐, 도로에? 제가 알기로는 저녁 10시까지 공항버스가 운영이 되는데 그놈의 제스타는 항상 delay가 생겨가지고 너무 늦게 도착했어. 우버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이 시간에 버스가 없어. 아까 제가 오클랜드에서 출발하기 전에 웰링턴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격을 확인했는데 15불인가 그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갑자기 가격이 이렇게 올랐냐? 38불이야? 숙소까지 가는데? 아, 근데 돈이 너무 아깝지만은 어쩔 수 없어. 우버 타야 될 것 같아. 제발 잡혀라. 아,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제발 잡아줘. 안 잡... 오, 잡혔다. 아, 뭐야? 큰일 났어, 진짜. 우버가 안 잡혀. 택시 타야 될 것 같아. Hi, just wanted to check how much is it to go to a city? 50, 55. It's quite expensive. Okay, that's fine. 와, 미쳤네. 50에서 55불? City 가네? 말도 안 돼. It's in the taxi area? Okay, cool. I'm coming now. Okay, thank you. 아저씨가 여기 못 들어오신다네. 오, 그래도 우버라도 잡혀서 어디냐? 아, 여기 있다. Yeah. Sorry about that.
No worries. How are you, man?
I'm good.
Sorry, that side not pick up points.
<laughs> No, that's fine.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와, 근데 이렇게 잘 도착을 했는데 저 우버 기사 아저씨 운전 너무 험하게 하신다. 아, 그리고 아저씨가 담배를 많이 피우시나 봐. 차 안에 담배 냄새가. 와. 제가 있는 숙소가 여기 어딘가거든요. 야, 175번지 어디냐? 저기는 되게 막 나이트클럽. 이 거리가 약간 되게 그러네. I am lost. 내가 봤을 때 저 골목인 것 같거든? 내비에서 보여주는 게, 아니 다 왔대. 여기 다 왔는데 어디냐고. 여기 숙소가 아닌데. 설마 저기 안에 있으려나? 여기 안에 있나? 야, 씨, 여기 겁나 무섭다.
아닌데? 이 숙소 맞나? 여기 나가야 될 것 같아. 좀 살짝 위험하다. 여긴 것 같은데? 50 meters down Opera House Lane. Opera House Lane. 여긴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이 건물 맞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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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가 되게 음금하다. 방들 자체가. 여기 로비도 그렇고. 아, 여기다. 룸 1. 나쁘진 않네. 난 되게 안 깨끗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깨끗해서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딱 이 방이 <laughs> 정확히 딱 잠만 자는 방이랑 데스크가 있고 그리고 TV, 냉장고도 다 있어서 기본적인 건 다 있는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화장실이 없어요. 이 방에. 화장실을 공동으로 써야 돼서 그게 좀 단점인데 화장실만 좀 문제다. 그래서 오늘 낮에 이제 일을 보다가 원래 7시 반 비행기였는데 거의 9시에 출발을 해서 10시 넘어서 거의 11시를 향해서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도착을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오게 된 이유는 저의 여러 번 영상에 나왔던 동현이가 웰링턴에 또 취업이 돼가지고 지금 웰링턴에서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친구가 회사를 지금 다닌 지 거의 이제 2달 정도 된 것 같고 좀 아쉽기도 하고 또 뭔가 같이 좀 시간을 좀 보내고 싶어서 또 이렇게 제가 또 웰링턴에 내려왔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웰링턴에서 노는 건 아니라 저도 웰링턴에서 한 3박 4일 동안 재택근무를 하면서 퇴근 시간에 동현이랑 같이 저녁 먹고 그리고 주말에 같이 좀 더 재밌는 시간을 같이 보내려고 합니다. 아, 이런 그림이었구나. 어제 저녁이라 잘 못 봤는데 되게 뭔가 느낌 있다. 지금 밖에 나온 이유는 아침 먹으러 카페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웰링턴이 커피가 좀 되게 유명해요. 특히 쿠바 스트리트에 있는 그 카페들이 되게 유명한데 오늘 아마도 그 중에 카페에 가서 아침을 좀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전하다 진짜. 되게 그 웰링턴이 되게 분위기가 있어. 뭔가 도시적인 느낌 이런 것보다는 좀 뭔가 예술이 좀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 여기 사람 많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뉴질랜드 사는 사람들은 여기는 거의 필수? 피델이라는 카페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다들 여기 오곤 합니다. 근데 진짜 가격 많이 올랐다 얘네. 예전에 이렇게 안 비쌌는데. 우선 breakfast 메뉴를 시켰고요. 일단 빨리 먹고 일을 해야 돼서 빨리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없어. 커피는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주문이 밀렸나 봐. 맛있다. 아, 좀 여유를 좀 부리려고 했는데 여유가 없어 지금. 혹시 일하러 가야 돼. 전화 와가지고 빨리 먹고 일하러 가야 돼. 커피. 아, 맛있다. 빨대를 안 주네.
Hello.
Hello.
How's it going?
Ah, busy. <laughs> Yeah.
Yeah. Well, you'll have a little bit of a breather once it goes out the door.
Oh, <laughs> yeah.
<laughs> Like I really appreciated that. Yes, we had that hiccup with and sort of, because of the new system, not realizing we didn't actually have the numbers that we wanted.
오, 추워. 네, 지금 시간은 4시 반 됐고요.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동현이가 퇴근을 해가지고 여기 근처에 만나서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우리 <laughs> 가자.
어, 야. 뭐야 이거는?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아, 웰링턴 주민 2달 차인가요?
세 달째죠.
아, 3달째야?
예.
<laughs> 야, 너무 춥다 진짜.
여기 좀 춥지?
와.
바람이 위에보다 좀 더 차.
그래? 아, 오늘 일 잘하셨습니까? 바빴어? 아, 나 진짜 나도 바빠가지고 오늘 숙소에만 있었어. 거의 안 나갔어.
아, 그래? 뭐 낮에 나가고 뭐 밥이라도 먹고 하지 왜?
야, 근데 나는 못 살겠다, 웰링턴.
왜?
너무 환경이 너무 달라.
여기가 바람도 많이 불고
사람도 다 달라. 약간 분위기가.
여기서 그 아시안 보기 어려워.
아, 진짜 맞아.
생각보다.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동현이가 이런 데 살고 있었구나. 외롭게.
좋은데 좋은 데 살고 있어.
<laughs>
아주 멋진 데 살고 있어.
에이, 마음속으로 빨리 오클랜드 올라가고 싶잖아요. <laughs> 당장이라도. 빨리 여기서 정리하고 빨리 올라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돈 벌잖아.
<laughs> 뭐 먹고 싶어? 내가 아는 데는 한식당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중국 식당도 있고, 하나는 내가 아는 데 있거든?
한식당은 여기서 하나, 한두 개걸? 한두 개걸?
예전에 갔던데?
저거 알아?
아, <laughs> 저거 진짜.
개판인 거? 개판인 거 같더라.
저거 왜 만든 거야, 저거?
아, 그러니까 이제 물이 가만히만 있으면 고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하면 물이 움직인단 말이야. 고이는 걸 막아주는 건데 설계를 잘못했더라.
어, 어. 어, 숙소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왜?
아, 지금 시즌이잖아, 월드컵. 그래서
아, 야, 왜 비싸냐 했더니 그것 때문에 비싸구나.
어우, 진짜 너무 비싸. 야, backpacker지는 나 지금.
아, 맞다, 맞다.
백패커의 개인 룸인데 화장실만 같이 쓰고.
어디지? 아,
봐봐, 이게 다 지금 축구 보고 온 사람들일걸? 오늘 아까 했었거든.
미국이랑 네덜란드.
어.
이번에 뉴질랜드 첫승 했잖아. 여자 월드컵 역사상 처음으로 이긴 경기야, 그때가.
너 시간 되면은 그 일본 것도 봐. 일본 그 다음 날인가 볼걸?
아, 왜?
근데 요즘 티켓값 많이 올랐더라. 라운지는 <laughs> 자연스럽네.
아니면 일식 먹을래?
어.
전에 먹으러 갔는데 괜찮은 데가 있었거든.
진짜로. 그래?
어, 일식.
뭐 이런 데 있어?
어? 그래서 우회전.
아, 웰링턴 사람 다 됐네. 이런 데도 알고. 갑시다. Thank you. Okay.
아니면
Hi.
Ready to order?
Yes. So can I please have one chicken katsu ni hot pot? Is this just a one proportion or?
Yeah, it's just one.
Okay, cool. And one large tempura.
One large
Do you think that's enough?
I think that's good for like starting off. If you want to order more, you can keep ordering.
Okay, yeah.
엽. 너무 맛있걸?
너 맥주 안 마시잖아.
난 물 마시지.
아니야, 마시지 마. 그러니까 이게 다 한 번에 나온 거잖아.
그치, 스시 다 나온 거지.
난 이런 와사비가 너무 좋더라고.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
아, 그래? 난 와사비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난 톡 쏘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 맛있다.
근데 나 가는 날에 <laughs> 아버님 어디서 주무신 거야?
어. 아빠 거실 잤어.
아, 씨.
야, 내가 너 잘 때 들어가려는데 너 덩그러니 또 중간에 누워있더라?
아, 그래?
그럼 내가 못 내려가지고 그냥 거실 자려는데 아빠가 그냥 잘 거실 자겠대.
아, 진짜 뻥 안 치고 중간에서 나 요러고 잤었어. 처음에 잘 때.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스키 봐라. <laughs>
아, 난 몰라서.
아, 그래서 내가 아빠 그냥 방에 자라고 내가 그냥 거실 잔다니까. 아예 자기 어차피 일찍 나갈 거니까 자기 거실 잔대.
아, 너무 죄송한데. 그러니까 아니, 일어났는데 네가 옆으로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아, 깨우지 그냥.
네가 자리 다 차지했으니 그렇지. <laughs> 어떻게 깨웠냐? 그렇게 잘 자는 애가. 어? 어?
아, 겁나 미안해.
아니야. 어, thank you.
Thank you.
이게 large야?
응?
이게 large야? 이게 large래요. 한 3입이면 끝날 것 같은데? 맛있게 먹으면 되지.
어, 맛있게 먹어.
오늘 뭐 한 그냥 통장 거덜내는 거야.
잘 먹을게.
지금까지.
야. 오, 돈가스 핫팟이라고 합니다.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와, 내 국물 걸쭉하다.
어, 맛있다.
오케이.
응?
맛이 있네. 아, 진짜 멋있다. 기차역이.
그치. 나도 요건 진짜 멋있어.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와. 어? 이거 그건데? 9 and 3 quarters? 이거 해리포터에서 나오는.
어, 맞아.
와, 이렇게 생겼구나. 와.
근데 저 아닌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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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확인해봐. 와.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말하는 게 취소가 됐나 설마?
오케이, 조심히 가.
어, 내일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되게 좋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맛있게 저녁을 먹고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와, 근데 웰링턴 되게 많이 와봤는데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보네. 와, 근데 큰일 났다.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숙소로 가야 되는데. 아, 우산 갖고 올걸. 어쩔 수 없어. 나도 뛰어야 돼. 뛰어! 뛰어! 와. 오, 대박. 너무 이쁘다. 어우, 추워. 아, 미니 축구 경기장이구나. 사람 많네. 지금 다들 지금 축구에 미쳤어. 오늘 저녁에도 경기가 있나봐요. 오늘 누구랑 하나? Hi. 오늘 베트남 경기 하나 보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이거. 오늘 베트남이랑 미국 경기인가 보다. 아니다, 아니다. 미국이 아니구나. 포르투갈이구나.
Women to the finish round, Jessica Silva. 6 of the 11.
이렇게 해서 오늘 주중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what's your average score? <laughs> Yeah. 오, nice shot. 야, 저 화났어. 어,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